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요, 튜닝카는 튜닝카인데 어, 사실 이 차종 자체에 대해 관심이 좀 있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마사다 밴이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 조금 생소한 분들 계실 텐데 사실은 이 차량 어, 이브이케이엠씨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한 소형 전기 화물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전기 화물차 하면 떠올리는 게 포터잖아요. 그런데 포터가 이브이로 출고하면 대기기간이 좀 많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출고가 빠른 마사다 밴이 작년부터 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도로에서 많이 보기가 쉽진 않았거든요. 이걸로 튜닝 끝판왕 신청한 분이 계셔서 덥석 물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마스하고 라보가 좀 단종이 됐잖아요. 걔네를 좀 대체할 만한 사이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다마스보다는 약간 디자인이 좀 더 예쁘고요. 실내 그 옵션이라던가 이런 편의사양, 안전성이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살짝 해봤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 왜 라보를 살까 다마스를 살까 살짝 고민했다가 좌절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수동 변속만 나왔잖아요, 걔네는. 근데 얘는 그게 아니야. 어, 자동 변속기가 있기 때문에 운전에서도 압도적으로 좀 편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차량 다마스 라보하고 비교를 하면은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렇게 옆쪽에서 보면은 엔진룸이 약간 다마스 라보보다는 조금 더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좀 충격 완충 공간이 생기는 <laughs> 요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출고가 빠르다 그러니까 좀 고민하실 거예요. 어? 뭐야? 일본 차인데 왜 출고가 빨라 하실 텐데 얘를 지금 알아봤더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국내에서 생산을 한대요. 대창 다니고 이브이밴을 위탁 생산한 명신의 군산 공장에서 만든다 라고 합니다. 어, 완전 라이센스 차량은 아니고 중국산 전기버스처럼 뭐 중국에서 차대하고 부품을 수입해서 한국에서 조립 완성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에스라던가 출고 부분에서는 확실히 조금 더 좋아졌다라고 하네요. 자, 아무래도 전기차기 때문에 충전 시간이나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또 가지고 와봤어요. 자, 배터리는 리튬 인산철 사용하고 있고요. 배터리 용량은 삼십팔 점 칠 킬로와트시입니다. 어, 충전 시간은 급속 오십 분, 완속은 여섯 시간 정도 걸리고 한 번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는 백칠십팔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백칠십팔이니까 어디 장거리 멀리 가거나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출퇴근이나 간단한 주말 캠핑 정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총 튜닝 비용이 천오백구십만 원이에요. 지금 옆쪽에 보시면요, 저희가 오늘 진짜 너무 와, 올여름 어떡하지? 벌써부터 이 정도인데 어닝을 요렇게 넓게 펼쳐놨거든요. 캠핑 느낌 나죠? 일단은 실내 튜닝을 살짝 보고 차주분을 만나서 대체 이 생소한 마사다 밴을 왜 샀는지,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우선 실내로 가시죠. 와, 실내에 탑승을 했거든요. 어, 확실히 전고가 높아가지고요. 실내 공간은 좀 여유롭다는, 작은 차지만 여유롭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뒷문 슬라이딩 도어고요. 운전석 이렇게 널어놓으니까 개방감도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 차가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에어컨을 풀로 틀어놓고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전기차가 확실히 여름에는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 때 시동을 걸어놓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유리한 것 같아요. 다만 보조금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출시됐을 당시에는 확실히 가격 면에서 포터보다도 꽤 유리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보조금 부분이 약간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얘를 살 때 수입차라서 보조금이 조금 덜 나온다라고 얘기하시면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앞부분 보여드렸고요. 운전석은 에어백이 장착이 된다는 점이 또 다마스 라보보다 좀 더 좋은 점. 조수석은 에어백이 빠져 있고요. 이 차량 차주 같은 경우에는 시트 보면 딱 느낌이 오시죠? 네, 튜닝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어, 확실히 리무진 시트 좋다. 차멀미라던가 승차감 이런 부분은 차주분한테 이따 좀 여쭤볼게요. 자, 이 차량은 그 포밴 사 인승을 가지고 캠핑카로 개조를 한 거거든요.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아우, 이 띵동띵동 못 살겠네. 여러분, 이 띵동띵동이 뭐냐면 어, 이 열에 제가 지금 탔잖아요. 너 왜 탔는데 벨트 안 차 이거예요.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놨잖아요. 전기차라서 벨트를 요렇게 딱 채우면 이제 띵동이 멈춥니다. 아, 이겁니다. 이건 계속 띵동, 벨트 차, 벨트 차 이거예요. 자, 와, 야, 이거 차박도 되겠는데? 다만 이 일 회 충전할 때 배터리가 백칠십팔 킬로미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근거리로 소풍 가서 전기 좀 보조 배터리 챙겨가서 차박하는 용도로는 완전 훌륭할 것 같고요. 사실 이 차가 어, 캠핑차로 많이들 개조를 한대요. 아는 사람은 아는 베스트셀링 카라고 하더라고요. 제 키 백육십 기준으로 제가 이렇게 똑바로 앉았을 때 머리 공간이 이 정도이기 때문에 키 백팔십 차주분들도 충분히 앉아서 고스톱 가능, 앉아서 티비 시청 가능. 자, 누웠을 때 길이도 좀 보여드릴게요. 그 인간 줄자가 돼볼게요. 잠시만요. 딱 누우면 요 정도예요.
딱 백육십. 어, 기가 막히다. 제가 보니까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칠십이에요. 어, 그래서 키 백육십이신 분들은 여기서 세로로 누워도 가능, 가로로 <laughs> 누워도 가능. 어, 성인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자겠다. 그리고 요 공간 약간 확장하면은 백팔십도 충분히 주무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차주분께서 차량용 냉장고나 티비, 전자레인지 요런 걸 또 갖춰놓고 수납 공간도 곳곳에 해놨네요. 무엇보다도 실내 공간이 이게 박스카라서 확실히 넓습니다. 레이, 라보 이런 아이들이 사랑받는 이유가 이런 실내 공간 넓은 거잖아요. 어, 공간은 확실하네요. 자, 이제 차주분 만나서 이 차에 대한 실질적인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뿅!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소스라는 이제 소스 개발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운영 총괄을 맡고 있는 황호윤이라고 합니다.
어, 잠깐만. <laughs> 갑자기 차주가 소스를 가지고 나왔다. 우리 소스에 대한 이야기 조금 이따 듣고, 일단은 차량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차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그냥 이 차 말고 이 차를 캠핑카로 개조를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개조해 놓은 차, 튜닝해 놓은 차가 너무 궁금했어요. 자, 우선 이 차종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 저희 이제 회사에서 이동식 이제 실험실로 활용을 해서 실제 안에 보시면은 인덕션이 있는데 그걸 활용해 가지고 소스를 이제 뭐 고정돼 있는 걸 판매하는 업체는 아니다 보니까 수정하고 이러면서 이동식 실험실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요.
아니, 근데 왜 이동하면서 실험을 해요? 사무실에서 실험하면 되지?
이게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받아보고 나서 음식에 들어가는 예, 소스다 보니까 맛의 이제 조절들이 좀 세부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때 같이 이제 고객분이 원하는 수정 포인트하고 저희가 수정하는 방향성하고 포커싱을 맞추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좀 수정할 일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주방을 들고 가는구나. 만들어진 소스를 갖고 가는 게 아니라 가서 얘기 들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예, 그런 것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동식 주방이 필요해서 이 차를 샀구나. 근데 다른 차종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이 차를 고르셨어요?
어, 우선 첫 번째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얼마에 사셨어요?
요게 이제 총 튜닝 비용까지 해서 삼천 정도 이제 발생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순정 차량은 이제 천이백 대인데 이제 튜닝 캠핑용으로 한 하고 나서 해가지고 삼천 정도 발생했습니다.
천이백이면 여러분 레이 깡통이 천이백이 넘어요. 그러면 가격 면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사셨죠?
아닙니다. 올해 오월에 구매를 했고요.
전기차 보조금 받아서 천이백 정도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너무 괜찮은데? <laughs> 잠깐만. 아, 보조금 받아서 천이백이면 진짜 너무 괜찮은데요? <laughs> 제가 저 레이를 밴으로 저도 구입을 해서 개조를 해서 캠핑용으로 쓰는데 너무 좋은데요?
예, 아무래도 금액적인 부분이 솔직히 이게 이제 업무용으로는 그렇게 쓰고 실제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대표님도 그렇고 이거를 이제 캠핑용으로 주말 같은 때에는 이제 작성해놓고 예, 예, 가져가가지고 예, <laughs> 사용일지 작성하고 주말에 이제 가져가가지고 캠핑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업무용이니까 사용일지도 작성하고. 어때요? 직원들한테 캠핑카로 인기가 좋나요?
예, 아무래도 다들 지금 오월에 가지고 왔다 보니까 얼마 안 돼서 타고 싶어 하는데 지금은 예약이 밀려 <laughs> 있어서 직원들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직급대로 이제 사장님부터 이렇게 자.
예, 그렇게 가야죠. <laughs> 일단 저도 당장에 다음 주에 타고 나갈 예정이고요.
야, 여러분, 이, 어, 회사 이름이 국민소스. 국민소스 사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이동식 부엌이자 캠핑카. 아니, 근데 가격 듣고 저 지금 조금 놀랐거든요. 혹시, 어, 연비, 실제로 밝혀진 전비 말고 실제로 체감하는 바는 어때요?
예. 일단 요게 이제 맥시멈 이백 킬로미터까지밖에 주행이 안 되는데 한번 충전으로 조금 짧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전비가 좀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일반 도로에서 오 정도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사 정도 보시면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덜 나온다고요?
예, 고속도로에서 오히려 이게 그 아무래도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계속 달리면은 예, 조금 더 예, 그렇죠.
아, 약간 충전되고 이런 게 더 더니까. 그렇구나. 여러분, 이백 킬로미터, 그 공식으로 밝혀진 게 백칠십팔 킬로미터니까 출퇴근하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고 집밥 먹일 수 있거나 회사밥 먹일 수 있으면 어, 진짜 욕심내 볼만 하네요. 가볍게, 어우, 어, 가격 면에서 저 지금 솔깃했어요.
솔직히 저희가 그리고 이제 소스를 이동식으로 이렇게 좀 실험실로 활용하다 보니까 지방 쪽에도 많이 가거든요. 부산 쪽도 그렇고 뭐 강원도 쪽에도.
아, 이거 끌고 부산 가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어때요, 어때요?
자주 충전해야 돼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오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은 조금 이제 안달이 나가지고 충전할 뿐이지 너무 요즘에 전기 충전소가 잘 돼 있다 보니까 예, 불편함은 전혀 못 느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 충전에 대한 부분 말고 또 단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캠핑카라는 부분도 있고 화물차가 이제 베이스다 보니까 이제 달릴 때는 굉장히 좀 불편함이 많죠. 아무래도 뒷자리가 많이 불편하다든지 아니면은 좀 이게 튕김이 좀 강해가지고 저희가 요거 바퀴 같은 경우는 좀 튜닝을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십사 인치로 나왔었는데 십육 인치로 이제 튜닝을 좀 했고요. 그다음에 쇼바 쪽도 이제 좀 이제 안전적으로 해놨는데 그래도 예, 조금 튀는 게 많습니다. <laughs>
뒷자리가 멀미가 심하다는 의견을 인터넷에서 봤는데 실제로 그래요?
예, 잘 보신 것 같고요. 예, 제가 이제 그 생일 바로 전날 이 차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생일빵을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맞았습니다.
세게 맞았네요. 맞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어, 화물차 베이스이기 때문에 승용차의 승차감을 기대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차를 가지고 왔을 때 왜 리뷰를 할 때마다 뭐는 못 갖고 뭐는 못 갖고 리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미리 말씀드리는데 차는 정확하게 용도와 가격에 비례한다고 생각해요. 얘는 승용차 아니고 화물차, 그러니까 상용차의 승차감으로 기대하시면 딱 그거고요. 어 그리고 뒤에 쇼바 바꿔놓으신 걸 봤는데 이렇게 캠핑용으로 하면은 조금 더 보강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특히 짐을 더 무거운 걸 실는다거나 어, 캠핑을 해서 배터리를 증량한다거나 이러면은 많이 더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조금 뒤쪽은 해야 되는 게 맞는데 하셨더라고요. 자, 오늘 나오셨으니까 지금 엄청나게 저한테 시작 전부터 혹시 회사 이름이 노출이 되나요? <laughs> 여러분, 국민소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어필할 시간 드릴게요. 실컷 어필해 보세요.
예. 아, 뭐 저희는 솔직히 긴 말 필요 없이, 예, 대한민국 넘버원 유일하게 외부 이제 소스를 맞춤형으로 개발해드리는 업체고요. 소스 개발과 메뉴 개발 좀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소스는 엄연히 이제 메뉴에 들어가는 거고, 요거를 자체적으로 메이드를 다 해가지고 소유권을 양도드리는 업체입니다.
아까 뭐 내가 핫도그집을 차려야 돼. 근데 뭔가 독특한 우리만의 시그니처 핫도그가 필요해. 이럴 때 해주드리고. 아, 자, 여러분, 제 미리 말씀드릴게요. 요리 채널이 아니에요. 다만 이 차는 너무 소개하고 싶은데 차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우리가 짬짬이를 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어, 피피엘 홍보를 해드릴 테니 차를 주세요. 이래가지고 뭔지 알죠, 여러분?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섭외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여러분의 차도 튜닝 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카톡 이아나티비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진짜 덥거든요. 이 무더위 속에서 상용차의 승차감을 가진 요 차를 어, 휴일에 직원들과 함께 협찬해 주러 와주신 누구시라고요?
예, 국민소스의 운영 총괄 황호윤입니다.
네, 우리 황호윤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조금 색다른 차량 전해드렸어요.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아, 뿅! <laughs>